여기선 미어캣 여러 마리와 사막여우를 만났어요. 그런데 미어캣들이 며칠 굶기라도 한 것처럼 사료를 보면 다소 사나워져요. 먹이를 주는데 먹이를 집은 나무젓가락도 먹을 기세였어요. 오른쪽 우리에는 사막여우 두 마리가 있었는데 몸집이 큰 사막여우가 몸집이 작은 여우를 괴롭혔어요. 첫 번째 관람실을 벗어나 복도로 나오면 복도 왼편에는 토끼, 오른쪽 우리에는 돼지가 있어요.
잘 먹네.
수중 생물들도 많이 만났어요. 거북이가 정말 커요. 거북이는 생각보다 크기가 커서 놀랐어요. 크기가 큰 만큼 나이도 많을 것 같아서 어디서 온 거북인지 궁금했어요.
잘 먹는다.
물고기는 많지는 않았지만 신기해 보이는 생김새를 가진 다양한 종의 물고기들이 있었어요. 일상을 벗어난 활동을 하면 아이들에게 가장 즐거운 건 동물과 교감을 하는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.
눈 예쁘다, 그지? 눈 예쁘지?
기니피그도 있었는데 정말 귀여웠어요.
밥 주는 줄 알고.
평소에 볼 수 없던 다양한 종류의 동물들과 마주할 때면 호기심이 자극이 되고 동물들에게 먹이를 주거나 만지는 스킨십을 하면 정서가 안정되고 인성과 사회성이 높아져 아이들은 동물과의 교감이 좋아진다고 하는데요. 이렇게 교감하고 만져보고 먹이주기 체험까지 할 수 있는 대전 아이랑 가볼만한 곳 티놀자 애니멀파크.